뭐뭐를
어, 시옷시옷하다.
죄송하다.
지원 자격이 토익 칠백 점 이상이란 걸 뒤늦게 받고 사 일 동안 토익 달리는 이야기.
또 영번지. 아, 칠백 넘을 수 있겠지.
지금 공부해야지.
음,
Entrepreneur?
좋은 뜻일 것 같은데.
Entrepreneur? 어, 뭘까요?
좋은 뜻 아니야?
약간 난 이 보면 이 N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.
이엔을 보면 어떤 <laughs> 생각이 나는데?
그러게. Mutually.
Surely.
어.
좋은 뜻이야?
딱히 좋은 뜻 안 좋은 뜻이 안 나나서 <laughs> 이분법적 사고를 가진 아이. <laughs> 약간 좀 N이잖아.
어, 많이 들어봤네요.
그 이 뮤추 막 이런 이런 느낌이 오면 뭔가 뭔가 그 포유류의 느낌이 나거든.
왜죠?
왠지 모르겠는데 포유류의 느낌 나.
그래서 포, 포유류야?
아니?
임신을?
아니? 근데 인간은 뭐의 동물이야?
뭐의 동물이냐고?
사회 동물이잖아.
어.
그 약간 그런 느낌.
사회, 사회화?
아니? 서로 상호간에.
아, 진-
<laughs> 지난 단어를 외울 때도 N이야.
아니, 아니, 근데.
이게 상호간에.
서로, 서로가 어떻게 포유류에서 <laughs> 서로가.
응. 왜냐면 사회적 동물은 서로 서로 이렇게 잘 지내야 되니까. 응. mutual 상호간에.
와, 대박이다, 야.
음,
어, 이것도 졸라 많이 나온대.
음.
믿음?
네?
해?
<laughs> 네? 뭐라고요? 간단, 간략한.
간략한.
어. 나 얘보다 briefly가 더 많이 본 거야.
간단하게?
어. 말할 때도 이거 많이 쓰던데? 영 외국인들이.
아, 진짜?
어.
안 되겠다. 오늘부터 믿어봐야겠다.
<laughs> 내일 모레 시험인데 오늘부터 미드보기.
이랬는데 주로 빨간색 그 집에 빨간색이거든?
아, 진짜?
응, 군소인데 졸라 부러운 삶을 살고 있어. 내가 원하는 삶.
놀고 먹는 삶.
<laughs> 아니, 전 세계 다니는 삶.
아?
아니, 히야쿠 갈래? 히야쿠?
태양도 어디야?
그 홈플 옆에.
거기 약간 이런 탕이 있나?
그게 우동 팔잖아.
아, 그래?
어.
국물 땡기는데. 근데 그렇다고 그 감자탕 가기에는 좀 에바야. 아!
아, 왜냐 국물이 너무 진해, 거기는. 나 시원한 국물 먹고 싶어.
마라탕?
어? 어? 맞아, 왜 생각 못했지?
괜찮아?
어. 너는?
괜찮아.
갈래?
갈까?
어. 우리 두 개 하나 이렇게 해서 먹을래?
먹을래?
어. 우리 배부르니까 하나로 크게 해서 먹자. 면 많이. 아, 걔 뭐하고 살고 있을까? 갑자기 궁금하다. 나 동창회 하고 싶어. 나 남이 어떻게 사는지 너무 궁금해.
궁금해. 돌아가면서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.
어. <laughs> 아, 전담 마크 하는 거야?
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
라운드 자기소개하기.
나는 백수.
나도 백수.
나도 백수.
이 한국의 취업률에 대해 눈물을 같이 흘리면서.